과카몰리 한번 먹어볼까?
렉 걸리게 해버려.
어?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이 과자 같은 거를 과카몰리에 찍어가지고. 너무 맛있는데?
빙하기가 찾아왔어. 대빙하기야. 언도는 하지 않는 예정이야. 어, 화석.
야! 야!
언도 해줄까 말까?
온도해.
싫어. 완벽해. 징그러워.
맛있구만.
<laughs> 내가 가고 싶은 쪽으로 안 가지는데, 이거? 좋지? 레이스장 가봐. 예쁜 게 기다리고 있어.
아, 못생긴 게 기다리고 있겠구나.
너 닮은 게 기다리고 있어. 언도 안 한다?
죽어. 너는 이거 언도 안 하면 넌 진짜 죽어야 돼, 넌.
만날 순 있어, 우리?
만날 수 있지? 언젠가 만나겠지.
이야, 깔끔.
잘했어. 야, 내가 네 서버에 들어가도 되냐?
아니, 싫어.
네 서버 열어봐.
1,000원.
한 번만. 나 네 서버 구경해보고 싶어서 그래.
알겠어, 지금 나갈게. 지금 나가면 되지. 뭐가 아니, 그러니까 지금 나가?
네 서버 열어. 응. 나가서 네 서버 열어.
뒤에 봐봐.
어?
알겠어, 나갈게.
언더 치고 나가. 언더 치고 나가.
아니야, 그냥 나갈게. 네가 그냥 나가라 했어.